다윗의 왕권을 솔로몬이 잇는 건 말이 안 되며, 게다가 더욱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기로 한 영원한 왕권을 하필 그의 최악의 실패로 결과된 아들로 잇게 한다는 것은 더더욱 말이 안 됩니다. 여기에 바로 기독교가 하고 싶은, 우리가 쫓아가지 못하는, 상상하지 못하는 복음이라는 말로 선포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믿음이 너무 깊어 골리앗 앞에 무장도 안 하고 물맷돌 다섯 개만 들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었고, 또 그 결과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신심을 가졌던 사나이가 왕이 되고, 그리고 밧세바 사건을 일으키는 그의 모든 생애를 먹칠하는 사건, 사고도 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주겠다고 한 약속과 그 결과들이 다윗의 순종과 기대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이고 싶어 하십니다. 다윗을 우리가 은혜의 대표라고 말하는 것은 로마서에서 십자가로 말미암는 기독교 신앙을 소개하며 구원을 선포할 때 그것이 복음이 되는 이유가 그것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은혜의 대표자는 다윗이었고, 로마서 사 장에 다윗을 인용할 때는 시편 삼십이 편의 말을 인용하여 그 죄의 허물에 가리, 그 허물에 사하심을 얻고 그 죄가 가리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를 인용합니다. 잘잘못이라는 잣대를 하나님께서 깨시는 것은 그 아무래도 좋아서가 아니라 잘잘못의 잣대에 의한 보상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을 성경이 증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가졌던 신앙의 보상을 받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잘못한 사고로 인하여 벌을 받는, 추락하고 망하는 것도 아닌, 그가 이유와 원인이 될 수 없는 결과의 대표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의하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지켜 벌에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러니까 나무가 무슨 나무인가 하는 것은 열매를 보고 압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감이 열리면 감나무고 사과가 열리면 사과나무입니다. 이 비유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열매에 있지 않습니다. 나무에 있습니다. 열매를 주워 모으는 것, 사서 모으는 것, 업적을 모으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 그런 존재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열매로 나무를 알기 원하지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었느냐, 얼마나 각양각색의 열매를 모았느냐를 기독교 신앙이 추구하지 않습니다. 이 점은 놀라운 점입니다. 열매로 나무를 압니다. 그런데 묘하게 이 열매와 나무 관계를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예수님이 자신에게 이렇게 적용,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는 그 유명한 한 알의 밀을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이 죽어야 된다는 말인 줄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죽음이 무엇을, 무엇을 설명하기 위하여 있느냐 하면 이방인들마저도 예수가 메시아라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다. 그를 만나기를 원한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메시아인 걸 보이겠다가 되는 겁니다. 감나무를 보러 왔다 그러면 나무를 보겠습니까? 감을 보겠습니까? 나무에 달린 감을 보고 싶죠. 예수를 보러 왔으니까 예수가 예수인 열매를 보이겠답니다. 그게 죽는 겁니다.